괜찮을 것 같은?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가 마이크를 샀거든요. 근데 저렴한 값이에요. 둘 다 별로여가지고 그냥 마이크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름 옷 하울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. 짜잔! 이거를 같이 한번 뜯고 입어보려고 합니다. 헉! 어머, 어머, 어? 제가 왜 이 색깔을 샀냐? 이 색깔이 제일 예뻐 보였어요. 이 색깔이랑 톤이 좀 부유방 부각도 많이 없고 이게 널널하게 나와서 헐, 헐, 쉣. 배도 없어 보여. 탑을 입어주면 딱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. 괜찮은데요? 이건 좀 더 길어요. 이렇게 밑에를 좀 잡아줄 수 있는? 자칫하면 허리가 좀 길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되게 날씬해 보일 것 같아요. 이렇게 파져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살짝 애매한 감이 있어서 끈을 넣으면 약간 이런 느낌? 시원하긴 시원해요. Cute. 되게 쫀쫀하고 탁 잡아주는 느낌? 약간 답답한 느낌은 있는데 바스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더 답답할 수도 있겠다라는. 이거는 흰색입니다. 안에 흰 색깔을 입었는데 티가 나네요. 속옷을 좀 장만을 해야 될 것 같다. 검정색이랑 같이 질은 좋습니다. 뭔가 핏이 그렇게까지 베스트는 아닌데 질은 굉장히 시원합니다. 넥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억지로 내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디자인이 나와가지고 자연스럽게 내릴 수 있는? 근데 이게 허리도 굉장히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거든요. 밑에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. 승모근을 많이 다듬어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 옷을 입을까? 평소에 싶기도 하고 그냥 진짜 기본템인데 꽤 괜찮은데? 한여름에 입으면 더울 것 같은 느낌? 두께감이 좀 있어요. 여기도 이런 데가 많이 뜨고 어깨 쪽이 좀 굉장히 많이 이것도 같은 미디움이거든요. 근데 살짝 이거는 좀 맞아 보여요. 어때요? 일단 이게 제가 안에 속옷을 검정 색깔을 입었는데 티가 안 날 정도로 살짝 두께감이 있는 편이고 기본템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팔 라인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cute. 안에 흰 색깔 top을 입어봤거든요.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옷이 나쁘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좋진 않아요. 제가 원래 퀄리티 같은 거 잘 안 보는데 뭔가 생각보다 별로입니다. 저렴하게 샀으니까 올이 다 나갈 때까지 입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뭐지? 이거는 나시랑 이 벨트까지 세트거든요. 이게 맞나? 밑에가 사선으로 되어 있고 시원할 것 같고 질은 나쁘지 않습니다. 우리끼리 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시도 그렇고 베스트 느낌은 아닙니다. 수영복 위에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? 이 바지 뭐지? 너무 예쁜데? 지금 이거 너무 미쳤는데? 이거 너무 괜찮은데? 이거 뭐야? 뒷모습. 탄탄하고 그렇게 덥지도 않을 것 같고 적당히 가볍기도 하고 딱 원했던 무릎 밑으로 내려오는 기장입니다. 워싱도 이렇게 들어가서
아, 미쳤다. 이거 뭐야? 미쳤어. 뭔데? 이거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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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고.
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? 방금 입었던 것보다 기장감이 살짝 더 있고 이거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. 이게 엄청 얇아요. 시원해. 허리 라인 떨어지는 느낌도 얼룩한 느낌은 없고 너무 괜찮은데요? 짜란! 그 다음은 청 색깔의 긴 바지입니다. 그냥 폈을 때는 이렇고요. 밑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일 수 있습니다. 인위적으로 와이드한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단점이 있다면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. 시원해서 그냥 편하게 자주 입을 것 같아요. 냉쿨 바지를 샀는데 이게 너무 기네요. 그리고 이것도 주머니가 여기 있어서 되게 이상해요. 스트링으로 조이면 훨씬 괜찮아요. 뭔가 와이드한 느낌이 아니라 일자로 떨어지는 시원한 팔랑팔랑한 소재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시원한 느낌?
검은 바리에 손바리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